레츠런파크 제주 6경주 곧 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제주 6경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2번 견인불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바깥쪽에서는 7번 보물단지 치고 나옵니다. 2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5번 장엄과 9번 거가대로 8번 성불신동 등이 따랐습니다. 선두 2번 견인불발 바깥쪽에서 7번 보물단지 치고 나오면서 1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2번, 7번, 7번, 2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계속되고 있고 3, 4마신 이상의 거리차로 5번 장엄이 3위로 그 뒤를 4번 명마탄생, 8번 성불신동, 9번 거가대로 순으로 추격합니다. 선두는 2번 견인불발과 바깥쪽 7번 보물단지 두 마리의 싸움이 계속되면서 2코너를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2번 견인불발 박성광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견인불발과 바깥쪽에서 7번 보물단지 김준호 기수 기승한 7번 보물단지 7번 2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계속되고 4마신 이상의 거리차로 5번 장엄과 8번 성불신동이 3, 4위권 그 뒤를 4번 명마탄생, 6번 진보, 1번 무병장수 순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보물단지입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2번 견인불발 2위로 따라붙습니다만 7번, 2번 두 마리의 거리차는 크지 않습니다. 곡선주로 돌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견인불발과 7번 보물단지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8번 성불신동이 3위권에서 그 안쪽에서는 5번 장엄이 4위로 그 뒤를 1번 무병장수, 6번 진보가 따르고 있습니다. 3코너에 이어 이제 4코너 진입합니다. 바깥쪽 7번 보물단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2번 견인불발 어깨를 나란히 하고 8번 성불신동도 선두권과의 거리차 좁혀오면서 2번, 7번, 8번, 1번, 6번, 3번 순으로 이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는 2번 견인불발, 바깥쪽에서는 7번 보물단지, 그리고 외곽에서는 8번 성불신동까지 2번, 7번, 8번 순의 안쪽을 파고드는 5번 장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는 건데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무병장수까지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 있는 2번마 견인불발을 넘어서는 바깥쪽 3번마 진취입니다. 3번 말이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1번 무병장수와 8번 성불신동에 따릅니다. 선두는 3번 진취입니다. 바깥쪽 8번 성불신동, 3번, 8번, 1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제주 6경주 한라마 1등급 말들이 1700m에서 승부를 펼쳤습니다.